올라갑니다. 12층 문이 닫힙니다. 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타실 거예요?
올라갑니다.
같이 타도 될 것 같은데.
4층.
먼저 실례하겠습니다.
요 앞에다, 아니, 거꾸로 들어왔네.
잠시만요. 가요.
2층에 내릴 거지. 아유, 편이야.
네, 아이고, 좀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.
문이 열립니다.
잠깐만.
네.
문이
네, 바로
아니야, 아니야.
닫힙니다.
닫겠습니다.
이건 돌리면 안 되고.
2층.
네, 이제 제가 2층에서 바로 내려서
이건 너무 앞이 나와서.
공간을 좀 타야 될 것 같아요.
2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내려.
네.
아니야, 이거 왜 내려? 이거 왜 내려?
아,
너 그냥 혼자 내려.
올라갑니다.
그럼 먼저 갔다 오겠습니다.
혼자 내려. 혼자 내려.
문이 닫힙니다. 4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5층. 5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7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지하 1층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지하 2층, 지하 2층 출구. 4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내려갑니다.
감사합니다.
2층 문이 닫힙니다.
스파게티는 그때 거 보다가 이거 되게 가져왔구나.
응?
그때 그 백화점 거도 되게
훨씬 예쁘다고?
허접하다고.
내가? 근데 왜 샀어?
내려가 나 그냥 복고 사갖고 왔네.
어차피 이런 게 하나 더 쓸 것 같아서 일단 사봤어.
문이 열립니다.
두 개 없다, 두 개 할 필요 없으니까.
어려.
로또, 로또.
문이 닫힙니다.
혼자 데려오라고 그래.
아, 오늘 토요일이구나. 우리 미리 쌌지.
역시 로또쟁이.
지하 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근데 등록 안 해도 돼?
해야지. 저 오빠 저 옆에 바로 여기 바로 쓰레기 여기 있다고.
일로 와, 일로 와.
이거 말고 하나 더 좋은 거 있잖아.
구매하신 영수증 확인 후 출사하시면.